충정교회 홈페이지를 스마트폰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폰의 인터넷이나 아이폰의 사파리를 접속합니다. 구글, 네이버, 다음 등의 검색 엔진에 충정교회라고 검색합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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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충정જung 점 오알 점 케이알 이라는 주소로 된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홈페이지가 나오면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우측 하단의 가로 세 줄 버튼, 아이폰에서는 하단 중앙의 내보내기 공유 버튼을 클릭합니다. 안드로이드 폰에서 현재 페이지 추가라는 십자 모양의 버튼을 누르면 네 개의 메뉴가 나오는데 그 중에 홈화면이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충정교회 로고가 표시되면서 충정교회라고 이름이 세팅되어 나오는데 하단에 추가라고 된 버튼을 눌러줍니다. 아이폰에서는 홈화면에 추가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붉은색으로 된 교회 로고 아이콘이 표시되면서 상단에 충정교회라고 이름이 세팅되어 나오는데 우측 상단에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담임 목사님의 설교 영상과 주보, 찬양대의 찬양 외의 여러 컨텐츠들을 컴퓨터로 보는 홈페이지 화면과 똑같은 메뉴와 게시물들을 스마트폰에서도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